라. 현생에서는 평범한 사람이었던 내가 이 세계에서는 VTuber. 저는 이제 한국 VTuber 시장에서 살아남아야만 합니다. 한국 VTuber 시장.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 만큼 블루오션일까요? 어떻게 해야 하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전문가님, 한국 VTuber 시장 블루오션인가요? 블루오션까지는 아니지만 아직도 파란 빛으로 빛나는 중입니다. 커지고 있는 파이. 한국 VTuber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로 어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고 간단히 말해서 일본이 독보적이지만 나름 한국 VTuber 시장이 빠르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개인세 버튜버와 기업세 VTuber 모두 잘 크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리서치 인사이츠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VTuber 시장은 연평균 성장률 칠십 점 오구 퍼센트에 달하며 이천삼십이 년까지 약 사백구십팔억 달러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낮아진 진입장벽, 새로 생긴 높은 벽. 한국 시장도 경쟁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데요. 진입장벽이 낮아짐에 따라 새로운 버튜버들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는 강력한 대형 기획사와 인기 있는 개인 버튜버들이 자리 잡고 있어 후발 주자들이 돋보이기 위해서는 독창적인 컨셉과 강력한 팬 커뮤니티가 필수적입니다. 모션 캡처와 셀 쉐딩 같은 기술의 발전으로 새로운 크리에이터들이 시장에 진입하기 쉬워졌습니다. 특히 LilToon 같은 경량 shader는 한국의 독립형 버튜버들이 높은 퀄리티의 아바타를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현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고품질 쓰리디 아바타 제작과 실시간 방송 기술은 새로운 버튜버들에게 높은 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술적 역량과 초기 투자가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VTuber 시장은 블루오션급이지만 치열한 경쟁은 불가피합니다. 이미 많은 창작자들이 진입하고 있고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독창적인 세계관과 캐릭터 스토리가 필수입니다. 특히나 다중 플랫폼 전략은 생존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유튜브 외에도 아프리카TV, 캐치트제트케이, 트위치를 통해 서로 다른 팬층과 연결하며 콘텐츠의 확장을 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세돌, 스텔라이브, 스콘, 프리아의 공통점. 성공하는 버튜버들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까? 팬과의 강한 유대감. 이들 그룹은 단순한 콘텐츠 제작을 넘어 팬 참여형 이벤트와 커뮤니티 소통에 집중합니다.
예를 들어 이세계 아이돌은 초기 멤버 선발 과정부터 팬 투표를 포함해 팬들이 그룹의 형성에 참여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이 같은 높은 팬 참여도는 버튜버들이 긴밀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충성도 높은 팬층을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멀티 플랫폼 활용. 앞에서 말했으니 생략하겠습니다. 독창적인 세계관과 캐릭터 설정. VTuber 그룹은 종종 이세계, 상황극, 부캐 등을 기반으로 한 독창적인 캐릭터와 스토리를 구축합니다. 이러한 설정은 콘텐츠 확장성과 팬 몰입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외모 및 디자인. 큰 눈과 귀여운 얼굴 비율을 가진 애니메이션풍 캐릭터로 디자인. 이는 팬들이 친숙하게 느낄 수 있는 매력 포인트로 작용. 동물적 특징이나 판타지 요소 활용했고 두세 가지 컬러를 이용해 시각적 정체성을 만들었다. 또한 모션 캡처 기술과 실시간 쓰리디 렌더링을 활용하여 몰입감 있는 방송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블루오션에서 어떻게 해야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아바타를 만들 수 있을까? 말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모두 생략하고 우리 전문가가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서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아바타를 그려주셨다. 이름 이바나, 이배너, 직업은 아포칼립스 생존 전문가. 팬들과 함께 매일 새로운 도시 생존 미션을 수행하는 컨셉이다. 컬러는 깊은 초록색과 금색. 자연과 도시를 상징하는 색상을 정체성으로 삼는다. 평소 서바이벌 피씨 게임을 주로 수행하며 아프리카티비에서 주로 소통하고 유튜브에서 도시 탐험 블로그를 올릴 예정이다.